Web QT 시험 방송 두 번째 방송입니다. 꿈이 있는 자유의 갈릴리 작은 시골길 찬양으로 Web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 알지 못했지만 그 빛이 우리 가운데 오사 우리의 어둠을 비추시며 우리가 있었던 어둠에서 우리를 구원했네. 우리를 구원했네. 그분 가는 곳 그 어디든지 하신 말씀 무엇이든지 그 눈길 닿는 이 누구든지 세상의 것과는 다른 힘을 느낄 수 있었네. 다른 기쁨 느낄 수 있었네. 다른 평안 가질 수 있었네. 그분 만난 날부터, 그분 만난 날부터.
두 번째 방송입니다. 오늘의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읽은 성경은 메시지라는 현대어적 언어로 번역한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부터 시작된 우리의 영광스러운 믿음 생활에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하십시오. 어떤 사람이 값비싼 정장옷을 입고 교회에 들어오고 뒤이어 누더기 옷차림을 한 노숙자가 교회에 들어왔을 때에 여러분이 정장을 차려입은 사람에게는 선생님 여기 앉으십시오. 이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누더기를 걸친 노숙자는 아예 무시하거나 혹은 여기 뒷자리에 앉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차별하고 남을 판단하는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르게 일하신다는 것이 이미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분께서는 세상의 가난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그 나라의 권리와 특권을 지닌 1등 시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누구에게나 약속된 나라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여러분과 같은 시민을 업신여겨 욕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착취하는 사람들은 지위가 높고 힘있는 자들이 아닙니까? 법정을 이용해 여러분에게 터무니없는 돈을 청구하는 사람들도 사실은 그들이 아닙니까? 여러분이 세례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새 이름을 경멸하는 사람들도 바로 그들이 아닙니까? 여러분이 내 자신을 사랑하듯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라는 성경의 고귀한 법을 이행하면 그것은 잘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른바 유력인사라고 하는 자들을 우대한다면 그것은 성경의 법을 어기는 것이고 여러분은 그 일로 말미암아 범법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그 법을 따라서 심판을 기다리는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십시오. 여러분이 친절하게 행동하지 않으면 친절한 대우를 받기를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 친절한 자비는 언제나 무자비한 심판을 이깁니다. 아멘. 사람을 사랑하면 친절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나를 사랑하는 주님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그렇게 사랑하며 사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함께할 기도 내용들은 <clears throat> 이 하루도 사랑하는 마음 가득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히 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흩어진 우리 트리니티 가족들이 말씀을 기억하며 사랑하며 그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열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들으셨던 찬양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 Web QT 시간을 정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진 것 것 없다는 것, 내세울 이름 하나 없는 것, 지은 잘못이 많다는 것, 건강치 못한 것도 아무런 문제 되지 않았지. 이미 우린 그분의 형제였네. 우리는 그분의 친구였네. 그 사랑 앞에서, 그 이해 안에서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줄 수 있다면 이보다 더 큰 사랑 없나니. 말씀하신 대로 그분은 우릴 위해 죽으사 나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신 하나님. 다시 사셔서 내 안에 계신 그분은 나의 주님. 이 세상 많은 이름 중 가장 귀한 이름, 그 갈릴리 작은 시골길 따라 나의 이 길도 시작되리니 내가 살아간다는 것은 그분을 닮는 것, 그 길 위에 서는 것.